네, 구독자 여러분, 우리의 저스틴 선, 이 비트토렌트 대표 지금 결국 또 해내버렸습니다, 여러분. 이 사 차 산업혁명 중심인 이 블록체인, 블록체인 하면 결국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코인이고, 그 수많은 코인 중에서도 결국 이 엄청난 혁신과 기술력을 갖고 있는, 결국 이 우주로 보내는 우주 산업을 도울 이 코인에 바로 우리의 이 비트토렌트가 선정됐다는 겁니다. 이제 여러분들 다 잘 아시다시피 이 비트토렌트 하면은 여기 나와 있던 엄청난 이 빠른 모바일 속도와 그리고 이제 거기에 더해서 이 데이터 미디어 관련된 엄청난 빅데이터들을 갖고 있죠. 지금 보시면은 빠르게 다운로드, 예전 그 토렌토 다운로드 할 때 그 토렌트가 바로 이 비트토렌트입니다. 저스틴 선, 이 오월 막바지부터 해가지고 이 아마존 씨이오 베이조스가 이 설립한 이 우주 발사 기업인 이 블루 오리진 이제 통해서 같이 이 우주 산업을 정복해 간다는 건데, 이 베이조스도 결국 이 우주 산업 이제 성공적으로 이제 마무리하고 결국 이 우주에서 원활하게 이 통신 및 그런 산업들을 발전시키려면은 이 자금 조달이라던가 그리고 지구와의 이런 delay를 최소화하는 게 이 굉장히 중요한데, 말씀드렸듯 이 엄청난 전송 속도의 우리 비트토렌트 현재 그 원활한 핵심 기술력으로 이제 선택받았다는 거고, 이제 여기에 맞춰서 이 우주 산업에 맞춰서 비트토렌트도 이제 지난주 화요일 아예 이 비트토렌트 체인 이 점 영으로 더 업그레이드 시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안 그래도 이 엄청난 빠른 전송 속도에 업그레이드까지 하면서 결국 이제는 지구, 결국 이 속도가 원래는 지구 맞춤용이었는데 이 지구가 아니라 이제는 이 우주 맞춤용으로 나아간다는 거고, 이 얼-, 원래부터 엄청난 기술력 갖고 있었기에 이제 이 프로젝트와 함께 우주로 함께 쏘아 올린다고 한다? 그러면 비트토렌트 이 업데이트와 함께 가격도 우주 날아간다는 거예요. 가격도 끝도 없이 뻗을 수 있다는 거고, 지금 뭐 더 이상 바닥 떨어질 데도 없는데 이런 것들 차트 아무 의미 없습니다. 그냥 이 인류의 우주 개척, 우주 산업에 중심 기술력으로 쓰인 것만으로 엄청난 이 자본들과 수요와 사업 제안들이 지금도 이미 고래들이랑 자본가들 이 비트토렌트 다 주시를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스틴 선이 이 트위터에서 이 오월 삼십일 이 블루오리진 우주 프로젝트 베이조스의 트위터에 뜨기, 띄우기 이미 하루 전부터, 지금 보이시죠? 하루 전 오월 이십구일부터 이 자산가들 순매수 일 위가 이 비트토렌트 비티티가 되었다 이 말입니다. 진짜 어마무시한 거죠. 이 우리의 저스틴 선, 엄청나게 혁신적인 이 야망가이면서 자신의 이 야망가 배포들을 하나하나 실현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 트론 스테이블 코인부터 시작해서 이 엄청난 빅데이터 미디어, 데이터 전송속도 자랑하는 엄청난 우리 기술력의 비트토렌트 병합을 하고, 결국 이 자신의 코인을 일반 코인에 그치지 않고 이 결제 수단에서 비트코인보다 우위에 서려고 엄청난 이전부터 야망가 배포들을 이 추진을 해왔던 사람이고, 이 비트코인의 대가이면서 엄청나게 비트코인 추가 매수, 풀매수하는 이 마이클 세일러 형님과도 이렇게 협업하면서 우리 비트코인 생태계 더 강하게 해보자고. 비트코인을 존중을 하면서도 이 비트코인보다 결제, 왜냐면 비트코인은 이제 몸집도 너무 무겁고 이 전송 속도는 느리기 때문에 이 결제 수단으로서의 좀 한계는 있는데, 이 비트코인은 대장으로서 그렇게 상징성 가져가라. 그리고 엄청난 이 전송 속, 전송 속도의 이 비트토렌트 통해서 결국 결제 수단 및 이 우주로 보내는, 이 우주도 어쨌든 이 전송 속도라던가 우주 산업 개척을 위해서 말씀드렸죠. 자금 조달, 데이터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delay 없이 결국 저스틴 선 우리 비트토렌트 비티티와 함께 해냈다는 겁니다. 지금 보세요. 지금 Goodbye to gravity, 중력이 안녕, 중력 없이 이제 지구에서의 속도를, 지구에서 엄청난 이 전송속도 자랑했던 이 비티티 여기서 만족하지 않고 우주까지 더 빠르게 쏘아 올리기 위해서 이 이 점 영 출시했다고요. 출시 예정. 이미 여기 업비트에도 그 버전 지금 다 반영이 되어 있는 겁니다. 우리 저스틴 선 한다면 하는 사람이에요. 지금 이미 트위터 프로필부터 이 함축적인 은유적인 이 우주를 상징하는 이 프로필로 현재 바꿔져 있죠. 거기에 더해서 지금 주말 끝나가는 지금 이 열두 시간 전에도 굉장히 이 자신의 모든 사업체 기반들 에이치티엑스 거래소부터 해서 이 트론까지 해가지고 지금 나아가고 있단 말입니다. 저스틴 선 다가오는 세주 이제 일 낸다는 거예요. 비트토렌트도 본격적인 채비 마쳤고 지금 이 서양의 이 혁신가 머스크가 잠깐 이 우주선, 이 정부와의 조금 잡음들이 많았죠. 갈등 속에서 잠깐 지체된 사이 저스틴 선은 이 서양의 주요 인물들에게 이미 엄청난 환호의 이런 트위터를 받고 있는다는 거죠. 저스틴이 우리를 달로 데려가고 있다. 트론 founder, 트론의 창시자 저스틴 선이 이 블루오리진, 이 서양의 시가총액 엄청난 순위권의 이 아마존이 베이조스가 추진하는 이 블루오리진, 이 우주산업 낙찰까지 했다는 지금 말입니다. 엄청난 자금력, 이 자금 많으면서도 이렇게 추진하기 굉장히 힘든데 저스틴 선 아끼지 않는다는 거예요. 트럼프 식사까지 갔다 왔죠. 워렌 버핏뿐만 아니라요. 누구나 다 아는. 그래서 이제 다가오는 세주 이 비트토렌트 엄청난 위대한 이 프로젝트와 함께 이 엄청난 이 가격 상승, 이제 본격적인 모멘텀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근데 지금 시장에서 이 한 가지 문제점이 있는데 이 시장에 풀린 이 물량들이 이 생각보다 유동성이 너무 약하다는 거예요, 현재. 즉 이제 비트토렌트 이 자산가들, 고래들 매수 일 순위 대상부터 해서 이제 이 엄청난 호재로 본격적인 이제 모멘텀 시작하면서 날아갈 일만 남았지만, 이제 아무래도 이 그간 기존 홀더분들이 좀 이제 꽉 쥐고 계신 그런 물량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유동성이 가격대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많이 조금은 이런 악성 매물대들, 실체 매물대들에 쌓여가지고 생각보다 이게 반등하는데 기존, 기존 시체 매물대들 가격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스틴 선이 지금 인위적으로 이 가격들을 시장의 유동성을 좀 확보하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이 비트토렌트 물량들을 시장이 이제 새로운 지금 저점의 가격들로 이제 풀어가지고 좀 더 이제 유연함을 확보를 해서 이제 가격을 본격적인 이 우주 프로젝트에 앞서서 올린다는 건데, 그 유동성 확보를 위해서 어쨌든 지금 저스틴 선 엄청난 제안을 했습니다. 바로 뭐냐면은 말 그대로 유동성으로 이제 비트토렌트 이 호재와 자산가들의 이 자금 흐름 속 날아가기 위해서 우리 홀더분들에게 이 비트토렌트 물량 공짜로, 공짜로 현재 나눠주겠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물량 받아가시면은 이 비트토렌트 물량 거저 가져가시면서 또 비트토렌트 이 가격 상승에 이 엄청난 지금 호재들이 쌓인 지금 이 엄청난 촉매제로서 여러분들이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거고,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이 우리 저스틴 선이 결국 이루고자 하는 그 엄청난 위대한 야망과 업적들, 뭐 비트코인 결제 수단으로서 자기 코인이 더 넘겠다고 하고, 결국 이 우주산업, 결국 인류가 이 지구뿐만이 아니라 결국 미래 개척을 위해서, 미래 더 나아지기 위해서 이 우주에 관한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결국 여러분이 이 비트토렌트 이 공짜 물량 받아가는 게 이 우리 저스틴 선이 우주에서 이 블록체인 트론과 우리 비티티 외치면서 같이 가격 상승 비티티 만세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물량을 받아가는 게 그 엄청난 도움이자 촉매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어떻게 보면 그 위대한 역사의 엄청난 이 시작점에 서 있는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또한 여러분들도 그 물량 받아가면 당연히 지금 평단가에 도움도 되는 거고요. 그러면서 가격 상승, 상승에 촉매제까지 된다고 하니까 우리 이 위대한 혁신가이자 이 야망가인 우리 저스틴 선, 이 저스틴 선이 주는 이 비트토렌트 공짜 물량, airdrop 물량 우리 구독자분들, 홀더분들 가져가서 여러분들도 이득 보고 이 비트토렌트 가격 상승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엄청, 엄청난, 그리고 단순 가격 상승뿐만 아니라 이 우주까지 나아가는 엄청난 수요 니즈 몰리면서 가격 상승에 그치지 않는 우주까지 우리 비트토렌트 뻗을 수 있는 그 비트토렌트 airdrop 물량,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 비트토렌트 이 재단 관계자 깐시 통해서 또 그런 물량들 받아왔으니까 이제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구팔공팔 삼공칠구로 이렇게 비토라고 이제 문자 남겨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인 줄 알고 이 저스틴 선의 엄청난 이 역사 우주로 가는, 결국 저스틴 선 우주 꿈을 이루기 위해서 시장의 유동성 풀어서 비트토렌트 가격도 끌어올리고 자산가들 물량, 악성 매물대까지 어느 정도 커버 칠 수 있는 그 비트토렌트 airdrop 물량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중국 쪽 비트토렌트 재단 관계자 중 한 명, 이 관시, 관시라고 하죠. 관시 통해서 지금 엄청난 이 기회 가져왔다는 거고, 뭐 받아주면 당연히 물량 받아가면 좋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무나 받아갈 수 있는 이 비트토렌트 물량이 아니란 말이에요. 결국 저스틴 선도 우리 구독자분들처럼 이 비트토렌트에 대한 애정이 있고 오랫동안 가지고 있는, 그래도 신뢰할 만한 이 관시 인맥 통해서, 어쨌든 저도 관시 통해서 그런 신뢰가 이렇게 저스틴 선 통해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엄청난 소중한 비트토렌트 이 airdrop 물량 받아온 겁니다. 아무나 가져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실시간 관시 통해서 이런 우주 프로젝트 꿈 다 말해주면서 그런 중요성, 물량의 중요성, 그렇지만 아무한테나 당연히 나눠줄 수는 없다. 신뢰할 수 있는 이런 관계 기반을 통해서만 나눠주는 거기 때문에 이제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이 공일공 구팔공팔 이 삼공칠구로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제 알아볼 수 있게 어떻게 보면 은어죠. 이렇게 비토라고 남겨주시면 이 저스틴 선 방금 보여드렸던 이 관시 신뢰할 수 있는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은 보증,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란 거 제가 그 관시 중간 연결고리로서 보증하는 거기 때문에 이 아무나 받아갈 수 없는 저스틴 선의 이 비티티 비트토렌트 airdrop 물량 문자 주셔서 제가 관시 연결이랑 해드려서 받아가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그 위대한 역사 비트토렌트 이 폭등할 수 있는 엄청난 이 전송속도 혁신의 이 비트토렌트 그 위대한 역사에도 우리 한번 동참해 주세요, 여러분. 비트토렌트 말 그대로 이 점 영, 이제는 지구가 아니라 지구에서의 속도가 아니라 이 우주에서의 전송속도 혁신으로 엄청난 새 시대를 열어갈 엄청난 코인이라는 거고, 말씀드렸듯 자산가들 자금 유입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고, 이 저스틴 선 엄청나게 이 블록체인 인맥들, 중요 인물들과 이렇게 사업판 벌이면서 이 모두가 그를 shout out하고 있을 때 우리도 그의 움직임에 지금 비트토렌트 이 역사의 중요한 이 우주 산업에 우리도 힘을 실어줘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저스틴 선이 그 위대한 우주 산업을 위해서 이 나눠주는 비트토렌트 airdrop 물량, 결국 이 비트토렌트 위대한 역사에 동참할 그 물량들 우리 신뢰할 수 있는 정말 간절하신 구독자분들만 문자 남겨주셔서 그 관시 통해서 물량 받아갑시다. 저스틴 선 그의 물량을 받아주세요, 여러분. 그리고 그 시장의 유동성, 새로운 이 악성 매물대가 아닌 정말 이 새로운 물량들 여러분이 이 갖고 계신다고 하면은 비트토렌트 이제 이 점 영 새로운 시대, 이 우주에 걸맞게 해서 우주까지, 우주 산업뿐만 아니라 가격도 이제 우주로 같이 같이 날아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공일공 구팔공팔 삼공칠구로 비토라고 우리 구독자분들 문자 남겨주시고, 이번 주 세 주에 이제 지금 일요일 끝나가는 밤에 제가 촬영을 하고 있는데, 당연히 모두에게 드리는 물량도 아니고 그 물량도 무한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격 너무 어중이 떠중이 누구나 다 갖고 시중에 그 양이 제한 없이 풀려버리면 수요와 공급 법칙에 의해서 당연히 가격 떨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 한정 물량만 푼다 이겁니다. 우리 저스틴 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 이 물량 이제 이틀 내로는 떨어질 확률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일단은 빠르게 빠르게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남겨주셔서 이 물량 비트토렌트 airdrop 물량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이제 지금 뭐 비트토렌트 평단이라던가 코인판 상황에 조금이나마 작은 보탬이, 아니 큰 보탬이죠. 보탬 되시면서 평단가도 낮출 수 있는 거니까요. 또 가격 올라간다 하면 아주 깨끗한 엄청난 저점 가격이기 때문에 그 수익률 폭도 엄청 늘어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혹시나 늦-, 영상 좀 늦게 보신 분들이라도 일단 문자 남기셔서 그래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은 최대한 이 물량, 최대한 이 물량 받아가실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공일공 구팔공팔 삼공칠구로 이 비트토렌트 물량 비토라고 남겨주셔서 우리 저스틴 선의 우주산업 물량 그 꿈에 한번 우리 같이 위대한 역사에 한번 시작을 같이 해봅시다. 우리 홀더분들. 이 머스크가 주춤하는 이때 우리 저스틴 선은 이 동양 암호화폐의, 암호화폐 가상화폐의 머스크가 될 거고, 그는 이 야망과 배포로 우리 홀더분들 절대로 배반할 사람이 아닙니다. 이미 관시 통해서 너무나 많은 얘기를 듣고 있고 굉장히 야망과 배포 크면서도 감성적인 의리파예요. 이런 비트토렌트를 인수한 것도 병합 합병한 것도 결국 그의 혜안인 거고 결국, 결국 그는 해낼 것입니다. 자기 코인 비트코인보다 우위에 서게 만들 거예요. 비트코인 말씀드렸죠. 결제 시스템으로 너무 무겁고 전송속도 느리기 때문에 적합하지 않지만 이 결제 시스템, 이 트론부터 해서 트론은 근데 스테이블 코인이기 때문에 그 한계점이 명확하지만 이 비티티 비트토렌트는 딱 이 안성 맞춤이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렸던 우주로 쏘아 올리면서, 쏘아 올리면서 그 전송 속도도 엄청나게 안성 맞춤이라는 거고, 결국 이 온 우주, 이 스페이스, 이 비트토렌트 이 점 영 시대에 맞춰서 이 온 우주가 이 비티티 비트토렌트로 수놓게 될 겁니다. 그리고 온 우주를 수놓는다 하면 당연하죠. 이 가격 상승은 당연하죠. 신고가 쭉쭉 쭉쭉 나아갈 겁니다. 지금 이거 차트 아무 의미 없어요. 악성 매물대들 쌓인 거. 지금 이, 지금 이 유동성 위기만 번 견디고 나면은 이제 쭉쭉 나아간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더욱 이 비트토렌트 airdrop 물량 받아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 첫 퍼즐, 우주로 향하는 그 첫 퍼즐 다가오는 세주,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힘도 지금 중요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산가들 뿐만 아니라 우리 개미들 홀더분들도 소액 주주분들도 뭉쳐서 물량 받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여러분들에게도 이득이라는 거고, 말씀드렸듯 모두에게 아무나 주는 어중이 떠중이 물량도 아니고 다 그렇다고 드릴 수 없기 때문에 한정 물량이고 누구에게나 주진 않는다. 이런 관시관계 잘 형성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잘 말씀드려서 이렇게 받아가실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구팔공팔 삼공칠구로 문자 남겨주십시오. 저스틴의 위대한 꿈, 그리고 우리 홀더분들, 우리 소액 주주분들이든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이든 이제 시작입니다. 그 위대한 역사의 시작, 비트토렌트 우주로 향하는 그 엄청난 산업, 저, 저도 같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남겨주시고 실시간 소통하고 받아가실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도와드릴게요. 말씀드렸듯 이틀 내로 동날 확률 굉장히 높다는 거고, 혹시나 늦게 보셔도 일단 문자 남겨주세요. 최대한 그래도 받아가실 수 있게 우리 구독자분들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위대한 역사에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이 한 분 한 분도 굉장히 소중한 홀더분들이라는 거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이 물량 받아가고 갖고 계신 이 비트토렌트 물량은 이 유동성과 함께 비트토렌트 우주로 나아가는 이 점 영 시대에 엄청난 도움이 될 거고 발자취를 여러분도 남기는 겁니다. 문자 주셔서 꼭 받아갑시다. 우리 홀더분들, 구독자분들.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고 후속작으로 지금 관련된 충격 뭐 내용들 지금 아직도 못 푼 게 많은데 비트토렌트 관련해서 풀도록 할 테니까 일단 여기서 오늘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문자 주시고 실시간 소통하고 물량 받아가실 수 있게 도와드리, 도와드릴게요. 관시 연결 통해서. 그럼 여기서 일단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비트토렌트는 위대합니다. 여러분.